몇 년 전 광고 카피 중에 이런 카피가 있었습니다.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어, 젊은 청년들이 많이 공감을 했던 그런 광고 카피입니다. 더불어 우리나라에서 금기시 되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건 실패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적어도 실패에 대한 정의를 새롭게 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패는 부끄러움이 아니고 실패는 또 한 번 도전한 결과라는 인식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도전하지 않았으면 실패도 없을 겁니다. 실패했다고 부끄럽고 손가락질하지 말고, 아, 그 사람 실패했다 얘기 들으면 한 번 더 도전했다, 참 멋지다 라고 우리가 인정해야 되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란 말을 에디슨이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에디슨은 가장 많은 실패를 경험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쓰는 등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만 번 가까이를 실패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는 한 나는 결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최근에 미국이나 일본이나 유럽이나 이런 선진국에서는 실패로부터 배우려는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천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자 뉴욕 타임즈에는 큰 제목을 이렇게 뽑았습니다. 실패는 우리의 뮤즈다 라고 했습니다. Failure is our muse. 뮤즈는 영감을 주는 존재라는 뜻이거든요. 실패는 우리에게 영감을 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실패를 통하여 배우지 않으면 실패인데 실패를 통하여 배우면 진정한 성공이라는 말도 나와요. 참 재밌는 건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커피숍 중에 스타벅스가 있지요. 스타벅스가 어디서 나온 줄 아세요? 유래된 여기. 스타벅스는 여러분 실패한 주인공의 이름이 스타벅이에요. 거기서 난 얘기입니다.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 허만 멜빌이라고 하는 소설가, 여러분 잘 아는 모비딕이라는 소설에서 선장의 이름이 스타벅이에요. 근데 그 선장이 소설 읽어보면 커피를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하워드 슐츠 스타벅스 회장이 스타벅스를 거기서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뒤집어 말씀드리면 실패한 대표적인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 된 거예요. 성공한 이름이 된 거예요. 역설이지요.
일본에서도 실패학의 권위자인 하다무라 요타오 도쿄대 명예교수는 실패를 감추는 사람, 실패를 살리는 사람이라는 책에서 인생의 팔십 퍼센트는 실패의 연속이다. 그런데 실패를 묻어두면 계속 실패하지만 실패해서 배우면 그는 진짜 성공한 사람이 된다 말합니다. 고도를 기다리며라고 하는 연극, 사무엘 베케트라는 참 멋진 극작가가 그 대사 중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더 잘 실패해라. 더 잘 실패해라. 이런 말이 거기서 나와요. 성도 여러분, 실패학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면 성경이야말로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철저하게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어떻게 보면 실패한 사람들 고전이 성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브라함 실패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화나시면 아브라함 불러놓고 말씀합니다. 넌 내 앞에서 완전해라. 얼마나 화가 나셨습니까? 그게 아브라함이에요. 모세 실패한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의 능력의 사람 엘리야도 실패해서 죽여달라고 했던 사람이잖아요. 뿐만 아니에요. 베드로, 예수님의 신앙이 실패한 사람이죠. 사도 바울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우리는 자꾸 서, 성경은 실패하고 좌절된 사람을 새롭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게 성경인데 우리는 자꾸 실패를 싫어해요. 실패하면 무너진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나라의 큰 문제 중에 문화에 바꿔야 될 문화 중에 하나가 패자 부활전이 없는 문화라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한 번 실패하면 그로 끝나는 공무원은요, 사실 머리가 그렇게 비상한 머리가 필요 없어요. 그냥 보통의 머리 갖고 이게 법전 갖고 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머리 좋은 사람들이 공무원 되니까 뭐예요? 법만 피해가는 것만 알고 있어요. 의사도 말하면 뭐 창조적인 머리가 사실 필요 없어요. 의사 계실 때 죄송합니다만 사실은 최고의 창조는 과학자가 돼야 돼요. 창조적인 사람이 돼야 되는데 우리 거꾸로 됐어요, 여러분. 머리 좋은 사람들이 의사가 되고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선생님, 선생님 되고 더 그 되거든요. 이게 사회가 발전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목사도요, 머리 좋은 사람 필요 없어요, 사실은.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도마입니다. 도마 누구죠? 의심의 아이콘이에요. 의심의 아이콘. 노래도 우리 부릅니다. 의심 많은 도마. 아주 도마 그러면 의심의 아이콘, 아주 실패한 사람에 딱 찍어버려요. 낙오자예요. 근데 전 새로운 눈으로 도마를 한번 보려고 그럽니다. 전 도마를 이렇게 이해합니다. 현대인의 상징이 도마라고 생각해요. 철저히 현대인 같아요. 저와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도마 같은 생각이 들어요.
철저한 이 시대 현대인이 도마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도마를 통하여 어떻게 은혜 주시고 회복시키셨는지, 특별히 오늘 청년들이 나오셨는데 우리 청년들의 모습이 도마 같아요. 어떻게 도마를 회복시켰는지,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주셔서 회복하는 역사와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도마는 의심의 아이콘이고 실패자가 아니라 도마가 멋진 것은, 도마는 여러분 합리적인 의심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 부활했습니다. 부활하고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제자들이 모인 곳에. 그런데 그때 마침 도마가 없었어요. 성경은 도마가 왜 많은 어, 제자들이 있는 주, 어, 공동체가 없었는지 설명이 없어요. 그런데 학자들은 이렇게 이해합니다. 그때 여러분 유대인들이 예수님 부활을 막 겁박했거든요. 전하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위협을 줬단 말이에요. 도마가 피해 있던 것 같아요. 그때 부활의 주님 오셨어요. 그리고 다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을 막 보았습니다. 마침 그리고 나서 도마가 하니까 다 난리가 났어요. 온 집안이. 야, 예수님 만났다. 부활한 주님 만났다. 여기서 도마는 눈에 보인 대로 믿는 유물론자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또한 내가 믿어야 인정한다는 회의론자도 상징되고요. 그 다음에 느끼는 대로 믿을 수밖에 없는 어떤 그 감각주의자라고 볼 수 있어요. 오늘 우리 젊은이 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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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습이에요. 내가 체험하고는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도마는 여러분 다른 면이 또 있어요. 도마는 여러분 끝까지 깨닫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도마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시면 우리가 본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앞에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직전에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거처를 다 주면 내가 너에게 다시 오리라. 제자들은 당황했어요. 예수님 우리를 떠나신다고? 예수님 떠나셔가지고 어디로 가실지 모르는데 떠나 어디로 가셔가지고 우리를 위해 집을 만드시고 다시 내려오신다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이미 말아, 많이 말해서 너 이해해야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제자들은 이해를 못했어요. 이게 이해를 못했고 뜻이 뭔지 모르지만 아무도 대답 질문을 안 해요. 근데 그 중에 도마가 딱 질문해 버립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이에요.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무도 질문 안 하는데 도마가 딱 질문하는 거예요. 도마는 여러분 적당히 이해하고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내가 확인되고 믿는 사람이에요. 나쁘다고 볼 수가 없어요. 아무도 질문 안 하는데 이 전 제자들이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도 아무도 질문을 안 해요. 창피하니까. 근데 도마만 딱 질문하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때 예수님 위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도마가 물었으니 대답하시는 거예요.
아는 척 넘어가는 도마가 아니라 철저하게 따져서 확인이 되고 믿어질 때까지 추구하는 멋진 사람이에요. 정말 제가 보기에. 그 다음에 도마는 두 번째입니다. 믿음의 결단도 있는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일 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이제 요단강 지역에서 사역을 하실 때 일입니다. 근데 고향에서 급한 소식이 와요. 무슨 소식입니까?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마리아가 급하게 소식을 전합니다. 예수님 빨리 오셔서 우리 오빠 나사로 살려주십시오. 근데 예수님 여러분 이틀이 지난 뒤에 출발하시거든요. 완전히 무덤에 갇힐 때까지 기간을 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야 이제 나, 나, 나사로를 만나러 가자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이 가기를 싫어해요. 그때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나사로가 도마가 이런 말을 합니다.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무슨 뜻이냐면 그 지역에서 두 번이나 돌팔매를 맞았어요. 제자들이 복음 전하다가 또 가면 돌팔 맞을 거란 말이에요. 아무도 가려고 안 해요. 그래도 이미 나사로가 죽은 이틀이 됐으니까 갈 것이 안 해요. 근데 나 도마가 딱 나섭니다. 우리도 가봐야 죽기밖에 더 하겠느냐, 가자. 그리고 나서는 게 도마예요. 그러니까 그냥 의심의 아이콘으로 믿음 없는 사람이 아니라 확인된 믿음을 갖고 있고 거기다가 그 믿음이 도전적인 믿음이에요. 우리 가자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도마, 그런 그 도마가 예수의 부활을 쉽게 믿을 수 있겠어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믿었다고 해도 못 믿는 거예요. 나, 뭐, 내가 경험하기 전에 못 믿겠다는 거예요. 자, 그 의심 많은 도마, 그러나 구체적으로 내가 확인되기 전까지 믿지 못하겠다는 도마, 그러나 그 마음속에 진정으로 내가 믿는다면 죽음까지도 함께 하겠다는 그 결단 있는 믿음, 그 도마, 그 도마를 오늘 이십육 절 이하를 보면 주님이 다시 찾아오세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겁니다. 다시 찾아오신 예수님. 찾아오세요. 저는 이 예수님의 이 행로를 보면서 얼마나 은혜 받았는지 몰라요. 의심 많고 확인된 믿음만 갖고서 있는 도마, 아야 믿지 말아라, 그만둬라 하는 게 아니라 찾아오신 주님. 여러분, 자, 찾아오시는데 전 이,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과 제가 이런 찾아오신 주님을 믿고 여러분 회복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첫째로 여러분 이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며칠에 오세요? 여드레를 지나서 오세요. 팔 일 뒤에 오세요.
주님이 도마를 찾아오시는데 고민할 시간을 주십니다. 그게 팔 일이에요. 팔 일. 다른 제자들은 주님의 부활을 만났다고 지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 기뻐하는데 도마는 못 만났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동료들과 얘기하는 중에 이렇게 될 거예요. 야, 주님이 삼 년 동안 무수히 말씀하지 않았느냐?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 말씀하지 않았느냐? 부활한 뒤에 우리를 만나러 온다고 약속하지 않았느냐? 계속 얘기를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시간이 지날 때마다 도마는 생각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그게 사실인가? 고민하는 거예요. 도마 같은 이가 고민할 수밖에 없겠지요. 확인돼야 되니까. 아마 여러 생각을 했을 거예요. 견디기 힘든 시간이 여기 팔 일이 지나갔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생각합니다. 그 팔 일 동안 도마의 믿음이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아, 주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었구나. 사흘 동안 내가 너를 십자가를 진다는 말씀이 이 말씀이었구나. 이거 이해가 됩니다. 전 우리 청년 중에 믿음이 많이 없고 방황하는 청년들에게는 이 팔 일이란 시간이 그의 인생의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요, 시간을 주세요. 의심해 봐라. 고민해 봐라. 그러나 말씀이 너희 마음속에 믿어질 때까지 생각해 봐라. 그럴 거예요. 팔 일의 시간이 지나요. 여러분, 주님이 이들 마음을 아세요. 오셔서 뭐라고 인사하시죠? 부활하신 뒤에 오셔서 너희가 평안하뇨 물으시지요. 평안하뇨. 그러니까 주님은 벌써 도마의 마음이 어떤지 아시는 거예요. 도마의 마음이 평안이 없다는 거죠. 지금 마음이 근심이 가득한 거예요. 아, 믿고 싶은데 믿어져야 되는데 안 믿어지는 거예요. 평안하뇨. 그리고 도마에게 오셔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게 이십칠 절이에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봐라. 주님 아시지요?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을 거란 말이에요. 내가 직접 주님의 옆구리에 손을 내보기 전까지는 못 믿겠다 했을 거란 말이에요. 친히 보여주십니다. 도마야, 더 이상 의심하지 말고 내 손을 좀 봐라. 내 옆구리에 손가락 넣어봐. 그리고 믿어. 여기서 하나 질문합니다. 도마가 만졌어요? 안 만졌어요? 만졌을까요? 안 만졌을까요? 안 만졌어요. 만졌다는 얘기 없잖아요. 아니, 도마 입장에서는 여러분, 의심하고 내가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체험하기 전에 못 믿겠다는 도마 입장에서는 예수님이 딱 나타나셔가지고 도마야, 나를 마라, 만져봐라 했을 때 만져볼 필요가 없죠. 이제는 분명히 보았는데 더 이상 만질 필요가 없어요.
유명한 신학자 중에 칼 바르트라는 분이 계세요. 소위 정통주의 신학자라고 하는 분인데 그가 온전한 신앙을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첫째, 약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고요. 말씀이 먼저고요. 두 번째는 소망, 호프. 세 번째, 페이스, 믿음이에요. Promise, hope, faith. 자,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나한테 있어요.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소망이 나에게 있고요. 그 소망이 믿음으로 연결될 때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소망과 믿음이 함께 한다고 얘기합니다. 이 시간 도마의 믿음이 확실히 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 약속 말씀이 있었죠? 사흘 만에 부활하겠다 약속이 있었죠? 그 말씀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보는 순간 믿어지는 거예요. 자, 만나러 오신 주님. 이 중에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했지만 아직도 내가 봐야 되겠고 체험해야 되겠다는 성도가 있으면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인생의 팔 일을 지나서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고 회복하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철저하게 내가 추구해서 믿기 전까지는 깨닫기 전까지 못 믿겠다는 도마. 그리고 더 나아가 그런데 믿어지기만 하면 내가 죽음까지도 내가 목숨까지도 걸겠다는 도마. 그가 어떻게 회복되는지 한번 보십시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신앙 고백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 사실은 도마가 지금 상당히 아주 확 업그레이드 됩니다. 자, 부활을 못 믿겠다고 하는 도마가 주님 부활을 만났을 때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부활한 주님 내가 믿습니다 하면 되잖아요. 내가 부활을 믿습니다 하면 되는데 부활을 하면 한참 올라갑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구세주입니다. 여기서 주 하나님이란 단어는 유대인들에게는 아무나 쓰는 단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만 쓰는 단어예요. 이거 종교 용어라고 하는데 창조도 하나님에게 쓰는 단어가 이 단어예요. 주 하나님. 그를 부활한 주님 보는 순간 얘기합니다. 주님, 나의 주님이시다 하나님이십니다. 위대한 신앙 고백이에요. 이제 더 이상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나의 주고 나 하나님이 된 거예요. 여러분, 전 매주일마다 우리가 올려드리는 신앙 고백이 여러분의 진정한 믿음에 나오는 신앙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는.
그 다음에 신앙 고백을 온전히 했습니다. 두 번째로 도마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도마가 이제는 제자들 중에서 자기 위치를 딱 차지하는, 제자들 중에서 그의 믿음이 인정받는 위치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어디 보냐면 여러분 이십일 장 넘어가 보세요. 바로 다음입니다. 넘어가 보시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뒤에 다시 제자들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주목해 봐야 될 것이 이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는 도마와 갈릴리 사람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 아들들과 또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베드로가 먼저인 건 기억 알겠어요. 수제자니까. 다음에 누가 나오죠? 다음에 이 위가 도마예요. 그 다음에 다른 제자들은 한참 뒤에 나와요. 원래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도마의 순위가 여덟 번째예요. 누가복음 여섯 번째고. 열두 명 주자 중에 서열이 있어요. 여러분 쫙 나오는 선서열이 항상 도마는 뒤쪽이에요. 근데 이제는 베드로 다음에 두 번째가 딱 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보기에도 도마의 믿음이 인정받는 거예요. 아, 이제는 도마가 베드로 다음 선이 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위대한 신앙 고백한 제자는 두 밖에 없어요. 누구와 누구? 베드로와 도마밖에 없어요. 주님 나의 구세주입니다 하는 고백은 베드로와 도마밖에 없어요. 신앙 고백을 제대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 일, 이 위가 된 거예요. 이거는 조성종 주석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성경에 안 나와요. <laughs> 제가 보기엔 그래요. 확 달라져요, 여러분. 맨날 뒤에서 말한 확신 갖고 찾던 사람이 아니에요. 이제는 베드로 다음에 서열 딱 올라갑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부활의 주님을 내가 믿고 그분을 따른다면 죽음도 겁낼 필요가 없잖아요. 왜 그렇죠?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의 죽음은 늙어 죽는 게 아니라 죄에 대한 대가로 죽는 거예요. 자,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한 뒤에 제자들도 그 도마의 신앙을 인정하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성경에는 안 나옵니다만 세 번째 도마의 변화는 그가 신앙 고백하고 신앙을 회복하고 성령 받고 나서 선교사에서는 도마가 인도의 첫 번째 선교사가 됩니다. 인도로 넘어갑니다. 지금도 인도에 케타, 케칼라라 주라는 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하면 지도상에 보면 포항 같은 동네예요. 인도 지도를 보면 그쪽 동네에 이십 년간 선교하다 순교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지금도 어, 약 이백오십만의 도마교회 성도들이 있어요. 인도에는. 그 지역에는. 우리는 그걸 도마교라고 얘기합니다. 기독교 중에 한 파인데 도마가 세운 교회, 선교사가 됩니다. 여러분, 내가 주님을 직접 보아야 믿겠습니다 했던 도마가 신앙 고백하고 믿음의 권위를 갖게 되고 나중에 선교사가 돼서 하나님을 위해 헌신한 헌신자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이나 우리 공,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중에는 내가 확인되고 믿어야 된, 믿어야 믿는다는 분이 계실지 몰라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마음껏 의심하고 마음껏 찾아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팔 일을 드릴 거예요. 팔 일이 지나고 주님 여러분 만나러 오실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실 거예요. 내 손을 파야 알겠냐. 오늘 중요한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을 함께 같이 봉독하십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여러분, 지금 도마는 보고 믿었지요? 그죠? 여러분, 보고 믿지 않으면 어떻게 믿으면 될까요? 보고 안 믿으면 어떻게 하면 믿음이 생길까요? 듣고 믿는 거지. 보고 믿지 않으면 듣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보고 믿었어요? 듣고 믿었지요? 로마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믿음은 들으면 한다고 그랬지요. 자, 그러면 여러, 저 여러분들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십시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 우리를 얘기하는 거지요. 우리 뭐로 믿어요? 듣고 믿었지요. 듣고 믿은 자는 복되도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주님 오셔서 말씀하실 겁니다. 꼭 내 손바닥을, 손바닥에 내 옆구리를 만져야 알겠느냐? 말씀을 듣 성령이 깨닫게 하셔서 믿게 하시고 우리가 신앙 고백하게 되고 우리의 인생을 주 앞에 맡길 때 오늘도 주님 말씀하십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 들음으로 믿는 자는 복되도다. 저 여러분들은 복된 종들입니다.
저는 한 우리나라의 고유명절 설 있는 게 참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일월 일일 새날 됐다고 작정하고 고민, 각오를 세우죠. 한 달 지난쯤 되니까 또 흔들려요. 또 한 번 작정 세울 수 있잖아요. 다시 한 사월쯤 또 있으면 좋겠어요. 설이 또 한 번 작정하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여러분 믿음이 어땠습니까? 흔들립니까? 다시 한번 이 설을 맞이해 믿음을 다시 세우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들음으로 믿어져서 주의 역사를 감당하는 복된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